인덱스는 첫 번째가 범입니다. 두 번째가 행의 위치죠. 그 다음 콤마 찍고 열의 위치를 적어주는데 지금은 열이 하나뿐이기 때문에 열이 하나일 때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열이 생략이 됐죠. 이제 행의 위치 값만 알면 되는데, 모드는 특징이 뭐냐면, 얘가 제수죠. 3으로 나눌건데 피제수가 a2셀이죠. a2셀에 1이 있으니까 1을 나누죠. 근데 제수가 피제수보다 크면은 크죠. 그러면 나누지 않고 바로 얘를 나머지로 씁니다. 그러니까 1일 때는 일행을 가르켜서 바로 기획팀이 됩니다. 그 다음 2일 때도 나누지 않고 바로 재무팀이 됩니다. 이제 3일 때는 여기 3을 적으면 크지 않으니까 3일은 3, 빼기 3이 되죠. 나머지가 0이 됩니다. 그러면 3은 0을 가르켜야 되는데 0은 어딘지 알 수가 없으니까 오류가 발생합니다. 이제 여기가 1, 여기가 2, 여기가 3행인데 이 범위에는 1, 2, 3만 있기 때문에 0을 쓰면 <laughs> 값을 찾을 수가 없죠. 그래서 1번은 안 됩니다. 그 다음 2번을 보면 더하기 1을 했죠. 이제 나머지가 1이 나왔는데 거기에다가 더하기 1을 하니까 2가 돼서 재무팀을 가리킵니다. 그럼 기획팀이 재무팀이 돼야 되는데, 여기는 서로 이름이 다르죠. 그래서 2번도 안됩니다. 이제 3번을 보면 A2셀에서 하나를 뺍니다. 1에서 1을 빼니까 0이죠. 이제 3은 0보다 크니까 나누지 않고 그대로 0이 나머지가 되죠. 이제 거기에다가 더하기 1을 해버리니까 1이 되죠. 그러면 1은 1이니까 기획팀이 기획팀이 됐습니다. 이제 2일 때 빼기 1을 하니까 1이 되죠. 마찬가지로 얘가 나머진데 더하기 1을 하니까 2가 됩니다. 그래서 재무팀이 재무팀이 됐고 3일 때 1을 빼니까 2죠. 여전히 나누지 않고 그대로 나머진데 더하기 1을 하니까 3이 됩니다. 그럼 3은 3이 되니까 정확하게 아기가 맞죠? 4일 때는 빼기 1하면 3이고 나머지가 0이 되겠죠. 근데 더하기 1을 하니까 1이 됩니다. 그래서 4는 1이 되니까 기획팀이 됩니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한 칸씩 내려가면서 반복되기 때문에 3번이 정답입니다.